네, Headline a Day. 자, 오늘은 한때 꽤 주목을 받았었지만 이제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된 제품 Ai Pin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H P to buy parts of Humane, maker of the Ai Pin, for one hundred sixteen million dollars. 에이치피가 Ai Pin의 제작사 휴메인의 일부를 일억 천육백만 불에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February eighteenth, The New York Times. 자, Ai Pin 뭐였냐? 한때는 스마트폰을 대체하겠다던 야심찬 어, 제품이었다고 하는데요. 일부를 에이치피에 매각하기로 했습니다. Humane, the ambitious startup behind the A I Pin device that aimed to one day replace smartphones, agreed to sell parts of its business to H P. 자, 휴메인사는 어떤 회사였는지 잠깐 돌아보면요. 사진 속에 있는 두 사람이 창립을 했는데 음, 두 사람은 과거 애플에서 근무했던 동료이자 현재 부부라고 하네요. 이 두 사람이 Take A I with you everywhere, 에이아이를 모든 곳에 데리고 다니세요라는 슬로건과 함께 이천십팔 년도 회사를 세웠고 실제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부터 잠행으로 했었다고 하는데 꽤 많은 펀딩을 받았습니다. 음, 오픈에이아이의 샘 얼트만이라든지 소프트뱅크, 퀄컴, 마이크로소프트, 엘지 같은 곳들로부터 총 이억 삼천만 불이나 투자를 받았죠. 그리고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Ai Pin이라는 제품을 론칭했습니다. 그 Ai Pin이라는 제품은 지금 오른쪽 사진에 보고 계시는 작은 device인데 이 제품의 첫 번째 특징은 웨어러블, 어, 옷 같은 데다 거는 착용하는 제품이고요. 두 번째는 assistant, 전화, 뭐 메시지 이렇게 우리 일상을 도와주는 기능들을 어, 하는 것이고요. 어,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 화면이 없습니다. Screenless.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보던 전자제품과는 모습이 많이 다른데요. 그럼 어떻게 정보를 표출하나요? 어, 왼쪽 사진에 보시다시피 레이저 프로젝트를 통해서 정보를 표출합니다. 그리고 직관적인 컴퓨팅 경험, Intuitive Computing Experience 이렇게 대대적으로 홍보를 해봤었죠. 하지만 결말은 어땠느냐? 끝났습니다. H P said it planned to acquire Humane's A I capabilities, including its software platform, intellectual property, patents and some employees. 에이치피가 말하기를 어, 이, 어, 우리는 휴메인사의 에이아이 능력을 취득한다고 했습니다. 소프트웨어 플랫폼, 지적재산권, 특허, 그리고 직원들 일부를 데려감으로써 말입니다. 그럼 이제 Ai Pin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종료입니다. The A I Pin will be shut down 이라고 휴메인사가 웹사이트를 통해서 말했습니다.
자, 이렇게 야심찬 그 프로젝트 왜 망했나요? 제품에 문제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A I Pin, which began shipping to customers last spring, was a flop. 작년 봄에 고객들에게 인도가 시작되었던 에이아이 핀은 실패작이었습니다. Was a flop. 오늘의 표현인데요. 실패작, a flop. A I Pin, which began shipping to customers last spring, was a flop. 자, flop은 동사로서는 실패하다, 그리고 명사로서는 실패작이란 뜻이라고 합니다. A I Pin was a flop. 에이아이 핀은 실패작이었습니다. A I Pin was a flop. 기억해 두시면서 어, 어떤 의미에서 실패작이었냐? 첫 번째는 limited battery life. 배터리 수명이 굉장히 제한적이었고, 두 번째는 아주 큰 문제네요. Overheating, 발열이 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러도 많았고 응답 속도도 매우 느렸다고 하죠. 자, 그런데 에이치피는 이 실패작을 왜 삽니까? 어, 그걸 그대로 갖다가 팔겠다는 게 아니고 어, 다른 계획이 있습니다. H P, which sells an estimated fifty-three million P Cs a year. 일 년에 오천삼백만 대의 피씨를 파는 에이치피는 has said it wants to add A I capabilities to its laptops to make them more useful. 자사의 노트북을 좀 더 유용하게 만들기 위해 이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에이아이 핀에 문제 많았던 하드웨어들은 다 갖다 버리고 핵심 기술만 노트북에 넣겠다는 건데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어, 기존의 에이아이 핀을 샀던 고객들이 있는 거죠. Humane's website said the pins would no longer work at the end of this month. 휴메인이 말하기를 어, 에이아이 핀이라는 기존에 판매된 제품들이 이번 달 말부터는 동작을 안 하게 될 거라고 하네요. And that customer data will be deleted. 어, 그리고 고객 정보는 삭제될 거라고 합니다. 어, 그럼 휴메인사 자체가 없어지는 건가요? 그건 아니라고 하네요. Our business priorities have shifted, the letter said. 우리 사업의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라고 웹사이트를 공개, 통해 공개한 편지에서 말했다고 하는데 앞으로 뭘 할 건지까지는 언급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에 에이아이 핀 구매 고객들이 울고 있는 그림을 넣어놨는데 이건 왜 넣어놨냐면 에이아이 핀은 당초 십만 대를 팔 계획이었지만 어, 만 대밖에 못 팔긴 했는데요. 문제는 이 만 명의 고객들이 지불한 돈이 얼마냐. 이게 대당 육백구십구 불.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백만 원이 넘는 금액을 지불했어요. 그런데 백만 원짜리 가전제품이 일 년도 되지 않아 종료된다라는 거는 뭐 소비자로서는 눈물 나는 일이죠. 자, 그래서 오늘의 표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실패작. A I Pin that aimed to one day replace smartphones was a flop. 언젠가 스마트폰을 대체하겠다던 에이아이 핀은 실패작이었습니다. Was a flop. A I Pin that aimed to one day replace smartphones was a flop. Flop. 실패작이었습니다. 자, back to the headline. H P to buy parts of Humane, maker of the A I Pin, for one hundred sixteen million dollars.
에이치피가 어, Ai Pin의 제작사 휴메인의 일부를 일억 천육백만 불에 인수합니다. 자, Ai Pin은 음, 미국에서 판매가 있었고 그 뒤에는 이제 소프트뱅크와 손잡고 일본에 진출하려다가 어, 품질 문제로 그게 주, 무산되고 결국 미국 고객만 피해를 본 거라고 하는데요. 와중에 우리나라 고객 중에 피해 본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어때야 될지 음, 복잡한 심경이네요. 자, 헤드라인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H P to buy parts of Humane, maker of the A I Pin, for one hundred sixteen million dollars. See you tomorrow.